사실 우리 저 이 감독, 이조훈 감독께서 지금 영화를 만드신 게 있습니다. 송암동이라는 영화인데 이 실제 있었던 일을 가지고 영화로 만드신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광주항쟁을 언급할 때 저도 처음 들었습니다. 사실 뭐 제가 이렇게 큰 관심을 가지고 광주항쟁에 대해서 뭐 연구를 하거나 이러진 않았어도 그래도 나름대로 기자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은 안다고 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도 송암동이라는 얘기는 처음 들었거든요. 근데 이 송암동에서 어 사람이 지금 현재까지 확인된 것만 열일곱 명인데 아까 잠깐 서두에서 녹 촬영하기 전에 여쭤보니까 삼십 명 이상이다 뭐 이런 말씀도 하시던데 여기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그, 그걸 가지고 영화를 만드신 거예요. 그 영화 내용 줄거리를 좀 들어보시고 좀 오늘은 그 이 영화를 홍보하는데 <laughs> 이 영화가 저는 사실 홍보가 좀 됐으면 하는 생각에서 감독님을 제 스튜디오로 모셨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 영화 소개 좀 해주시고 홍보도 좀 해주십시오.
네.
예.
그 팔십 년 오월에 광주에서 이제 항쟁이 있었고 많은 시민들이 희생당했다. 이 이야기는 이제 많이 아시는 이야기인데, 그 중에서도 어, 도청 앞에서 집단 발포가 있었던 오월 이십일일 이야기나 혹은 다시 재진입해서 시민군들을 다 몰살했던 이십칠일 이야기, 이런 것들이 이제 주요 소재로 많이 다뤄졌었잖아요.
네, 네, 네.
화려한 휴가나 뭐 택시 운전사도 사실은 힌치페터가 들어가서 이십일일 날 집단 발포할 때 에, 찍어서 뭐 일본으로 빼돌렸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대부분 시내에서 일어났던 사건들만 주로 많이 다뤄왔는데, 이 사건은 어 이제 시민들이 뭐랄까 같이 대항하고 어 계엄군에 대항하면서 뭐 말도 안 되는 계엄군의 그 권, 뭐 총과 소총과 탱크 이런 것에 비하면 말도 안 되지만 어쨌든 무기를 들고 저항을 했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뭐 각목이 됐든 뭘 됐든 했고, 또 발포가 시작되니까 예비군 훈련소나 경찰서를 타격해서 시민군도 자체적으로 무장을 해서 말하자면 시가전의 형태로까지 번진 사건들이 시가지에서 일어났었죠.
음. 그렇죠. 예.
그런 사건을 다룬 건데, 저희가 다룬 송암동 사건은 시외곽, 그러니까 시내가 아닌 시외곽, 광주에서 어, 시외로 나가는 길목에 있었던 동네가 송암동이었고, 네, 네, 나주 목포 쪽으로 가는 국도의 마지막 부분, 그 광주의 경계 부분에 있었던 동네였거든요.
송암동이 나주 쪽인가요? 나주 쪽으로 가는, 예, 예. 아, 예, 예.
근데 거기를 어, 이십일일 날 계엄군들이 도청 앞에서 공수부대가 집단 발포를 해서 삼십 분 만에 시민들이 무장을 하고 대항하니까 자기들이 이길 줄 알았는데 오히려 밀린 거예요.
음. 네. 아,
그래서 네 시간 만에 이 공수부대가 도피 및 탈출을 해서 조대 뒷산으로 해서 주남마을로 도망을 가요.
네. 예.
도망가서 거기서 잠복하면서 외곽으로 드나드는 시민들의 차량을 공격해서 죽이게 하고 하다가 이십칠일 날 도청 재진입 작전을 해야 되니까 그간 공항으로 이동해서 쉬어라 하고 지나치던 곳이 송암동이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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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때 거기서 이제 그 저 뭐 이십사 단인가?
이십사일 날.
그 저 저 저 이렇게 교전이 벌어진 거죠?
네네네, 그렇습니다.
공수부대하고.
그래서 공수부대 천삼백 명이 송암동을 지나쳐서 가게 되고, 그 나주로 가는 길목에는 시민들을 검문 검색하기 위해서 전투교육사령부, 어, 소대가 몇 소대가 있었습니다.
예. 아, 예. 예.
거기서 검문을 하고 있다가 공수부대가, 어, 송암동 삼거리에서 나오는 길에 시민군들이 총기를 회수하러 와요. 혹시 사고 날까봐.
아,
총기 회수하러 온 시민군을 보고 무조건 발포를 시작한 거죠. 그렇게 십 분간 발포를 하고 오다가, 어, 이쪽 전투교육사령부 쪽에서 이 공수부대 행렬을 시민군 행렬인지 오인하고, 예, 발표를 해서 둘 간의 교전이 일어나요.
아. 그래서 이제 사격을 하고. 예. 예.
그 교전이 사십 분간 일어나서 공수부대 아홉 명이 사망하고 사십 명이, 예, 부상을 당하거든요.
예. 다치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분노해서 공수부대가 이쪽 부대한테 화풀이 할 수 없잖아요.
예. 그렇죠.
자기네 계엄군이니까.
예, 예, 예.
그래서 마을 주변을 전부 다 가택수색을 해서 젊은이는 다 잡아다 체포하거나 현장에서 죽인 거죠.
예. 그러니까 아까 영화 장면을 언뜻 보니까 막 젊은이들 체포에다 영화 자- 장면으로 나오던데 이렇게 뭐 손 뒤로 묶어놓고 그냥 사살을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사살한 게 열일곱 명입니까?
예, 예. 그 사실 열일곱 명은 이 송암동 영화에서 보여주는 사건 하루에 일어나서 사망한 숫자는 아니에요.
예, 예,
그날 사망한 분들은 약 열 분 정도로 보고 있고, 그 전에 이틀 전부터 시외곽으로 가는 차량을 공격해서 죽은 분들이 약 일곱 분들이 포함돼서 열일곱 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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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포함해서 열일곱 명이네요.
예.
예,
그래서 이십사일 날은 열, 열 명의 시민이 죽었는데 그 중에는 열한 살 전재수, 열세 살 방광범, 음.
음,
초등학교, 중학교 학생도 포함이 됐어요. 무조건 발포를 하면서. 그랬다가 오인 교전 후에 자기네 편이 죽으니까 주변을 가택수색해서 한 여덟 명 정도를 다 죽인 거죠.
예. 아, 예,
그래서 열 명인데 그렇게만 알려져 있었는데, 제가 사실은 이 영화를 만들게 된 계기는 조사위에서 제가 조사 활동을 같이 했거든요.
예. 네, 네,
그러다가 한, 어, 계엄군 대위로부터 제보를 받았는데, 당시에 송암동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열 명, 그날 열 명 이외에 자기네 부대원 소령 한 명이 시민들을 약 이십 명 정도를 줄 세워놓고 한꺼번에 죽였다라는 제보를 받았어요.
네, 예. 예. 아, 아,
그래서 그 사건까지를 포함해서 보여준 영화가 송암동이라는 거예요.
아, 아까 그러니까 제가 그 사격하는 장면에 그 소령이 줄 세워놓고 죽이는 장면이었군요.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예, 예.
그러면은 그 이십 명이나 되는 음, 사람들을 더 죽이, 더 죽였는데, 그 다음에 그게 왜 안 드러나고 있는 거죠, 지금까지?
그때 이제 시외곽으로 어, 광주 시내에 있는 시민들이 많이 피난을 갔어요.
네,
왜냐하면 계속해서 며칠째 시내에서는 시위도 일어났는데 갑자기 집단 발포도 되고 이십일일 도청 앞에서는 오십사 명이 현장에서 즉사했거든요.
네,
그리고 백여 명 이상이 부상당하고 가니까 시내는 완전히 난리통이 된 거죠.
예. 음.
그러니까 겁나서 나주 쪽, 목포 쪽으로 피난을 갔어요.
예.
근데 피난 가는 사람들이 대부분 일가족이 한꺼번에 피난을 가요.
음. 예.
그러다가 아까 말한 이십 명의 사이에 그 일가족이 포함된다면 그들은 예, 현장에서 죽게 되니까 누구도 이것을 신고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 일가족이 한꺼번에 죽었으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행불자에도 나타나지 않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거기 포함돼서 사망했을 거다.
예, 예, 예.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앞으로도 더 많이 조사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네요.
네, 맞습니다.
그 사실 이런 기록 영화, 다큐 드라마가 필요한 이유가 그겁니다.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않는 사이, 자꾸 기억 속에서 지워지는 사이를, 사이에 이런 영화들이 우리 국민들에게 상영이 되고 이러면은 다시 이렇게 재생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우리 교수, 우리 저 감독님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고 너, 정말 감사한 역할을 하고 계시다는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영화가 지금, 음, 송암동이라는 영화가 지금 어떤 식의 상영이 되고 있죠? 어떤 식으로?
음, 사실 만, 음.
우리가 이제 우리 저, 저 시청자나 우리 국민들이 그 영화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laughs> 사실 오월 십오일부터 한 달간 개봉을 했었는데 예술영화관 중심으로 한 열다섯 곳에서만 개봉을 했기 때문에 관객분들이 만나기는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네네. 네. 네.
홍보도 뭐 홍보할 비용도 없어서 홍보를 못했고, 그래서 이제 일단 그쪽에서 먼저 보신 관객분들이 계신데, 아, 영화 좋다 하시는 분들이 이제 공동체 상영회라는 걸 신청을 하세요.
네. 네.
그래서 저희들한테 언제 뭐 어느 시간에 와주십사 하면은 저희들이 상영료를 받고, 이렇게 이제 또 감독님을 부르면 감독님이 직접 찾아가고, 또 배우님을 부르면 배우님도 초청비를 받고 찾아가서 토크까지 하는 시간으로 약 한 두 시간 정도, 세 시간 정도 프로그램으로 상영회를 해요.
아, 예, 예. 네. 음. 네. 네, 네. 아, 그런 식으로 상연회를 하는 곳이나.
아, 예, 예. 그래서 십시일반으로 뭐 관객당 만 원씩만 모아도, 일, 이만 원씩만 모아도 일단은 상영회도 하고 뒤풀이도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이 있어서 지금 그걸 진행하고 있고, 상영 문의는 이제 저희들이 메일이 있어요.
네. 네.
오일팔 비디오 골뱅이 네이버 닷컴.
네.
이 외우기도 쉽습니다.
<laughs>
오일팔 비디오 브이아이디이오 골뱅이 네이버 닷컴 거기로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저희들이 찾아가서 상영하고 토크를 할 수 있습니다.
어, 네. 네. 우리 피디님 자막 처리 좀 해주세요. <laughs> 그러면 <laughs> 아, 하여튼 그 이 영화가 대전서도 지금 한 두 번 정도 상영회를 가졌죠.
네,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직 충청도, 충청권에 더 하실 계획은 없어요?
어, 아, 있어요. 지금 대전에서도 또 다른 분들이 두 건 정도 이제 상영회를 요청하시기도 하고, 재밌는 건 여행 동호회가 정기 모임을 했는데 거기서도 초청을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아,
그냥 술만 먹고 노는 것보다 영화 한 편 보자 해서 일박 이일 모임에서 초청해서 상영하고 토크도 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아, 이, 이게 제가 좀 아까 사전에 잠깐 우리 이 감독님한테 제가 여쭤봤어요. 어떻게 하면 되냐고. 그랬더니 이제 에, 상영을 하려면은 이 필름을 갖다 이제 영화 트는데 이게 삼십만 원이랍니다. 최소 삼십만 원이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감독님이나 배우를 초청을 해서 토크 콘서트 하시면 그분 출연료 삼십만 원.
음,
그래서 육십만 원만 있으면은 어, 최소, 최소가 육십만 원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이제 그 상영도 하고 할 수 있으니까요.
음, 기본적으로. 음.
제가 볼 때 우리 지역에 에, 그 뭐 이렇게 진보적인 성향이 아니더라도 이런 역사는 모든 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 그런 것들을 좀 모임 같은 데서라도 이렇게 조금 좀씩 좀씩 객출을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또 우리 감독님한테 큰 힘이 되실 겁니다. 아, 이 영화 만드시는 데만 뭐 이억 들었다는데 맞습니까?
<laughs> 네, 예, 예.
<laughs>
제작비가 저희들이 광주 정보문화산업진흥원이라는 곳에서 제작 지원 프로그램이 있어서 거기에 이제 신청을 해서 제작 지원을 받아서 만들었어요. 근데 사실 영화가 칠십이 분인데 앞부분은 자료 영상으로 먼저 이 사실의 기본 베이스를 깔아주고요.
예.
그다음에 오십 분 정도가 극영화로 제작이 됐습니다.
예.
근데 극영화 오십 분을 이억으로 찍는다는 게 거의 힘들어요.
음.
너무 어렵거든요.
솔직히 그럼 스태프나 이제 저, 저, 저 배우가 몇 분 정도 나오세요?
배우가 한 오십 명 정도 나옵니다.
오십 명 엑스트라까지.
예. 엑스트라 하면은 백 명이 넘죠.
아, 백 명.
왜냐하면 군부대가 <laughs> 나오기 때문에 공수부대만 해도 한 오십 명 넘게 출연을 했고.
아, 예. 그 일당만 주기도 네, 제가 볼 땐 이억.
예, 예. 네.
<laughs>
이 영화를 이번에 찍어 보니까 하루에 기본적으로 천만 원 정도는 들어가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저희들이 장갑차하고 트럭도 나오는데 장갑차 한 대 빌리는데 육백만 원, 여덟 시간.
어. 예. 어.
트럭 한 대 빌리는데 사백만 원 막 이렇게 해요.
예.
그러니까 그것만 빌려도 하루에 뭐 이천만 원 가까이 나오고 엑스트라가 또 여덟 시간 나오면은 한 분당 십만 원씩 해서 오십만 원, 오백만 원 이렇게 나가니까 하루에 몇 천만 원이 <laughs> 나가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와, 이거 <laughs>
아니, 그, 그, 그걸 이억을 가지고서 해, 하셨다는 것도 전 믿, 믿기지가 않는데요, 그게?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오십 분 시나리오로 압축을 하고 그것을 찍자 하면서 촬영 감독하고 논의를 했는데 촬영 감독님께서는 이거 적어도 십삼 회차는 찍어야 된다 그랬는데 저는 안 됩니다.
<laughs>
예산 때문에 오 일 만에 찍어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로 오 일 만에 찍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아, 그만, 그만큼 이제 제작자들이 희생을 하신 거네.
아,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갈아 넣은 거죠, 사실은. <laughs> 그러니까 쉬는 시간도 없을 정도로.
예.
그래서 촬영 스태프들은 점심을 못 먹어서 점심, 그러니까 배우들이나 다른 분들은 점심을 드셨는데 우리는 준비해야 될 시간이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못 먹어서 제가 이제 그러면 주먹밥을 만들어 달라.
예, 예. 아, 예.
밥으로. 그래서 <laughs> 주먹밥을 가져와가지고 먹어서 그러니까 오일팔 영화에 왜 오일팔 때 주먹밥 먹었잖아요, 하잖아요.
전쟁하셨습니까? <laughs> 오일팔에 주먹밥 먹잖아.
<laughs> 그 우리가 그러니까 오일팔 시민들이 돼버린 셈이더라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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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먹으면서 겨우겨우 찍었었습니다.
어, 그 이렇게 그, 이렇게 아주 적은 돈을 가지고 만든 영화지만요. 제가 이제 언뜻 보니까 아직 저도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다 보진 못했는데 어, 상당히 수준이 있어요. 수준도 높고 또 이제 뭐 이렇게 과거에 이제 광주항쟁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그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 더 재밌습니다. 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밌고 하니까, 아, 여러분, 우리 시청자 여러분, 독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모임들 소규모 그룹에서 삼십만 원, 뭐 오십만 원, 육십만 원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많이 좀 시청 좀 해주세요. 이 영화 제가 볼 때는 어, 역사적으로도 이 영화 자체가 하나의 역사의 한 페이지를 기록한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많이 시청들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연락처 나중에 저희 자막으로라도 남겨드릴 테니까 연락도 해주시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송암동이 앞으로는 이제 아직까지 이제 지방에서만 주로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서울 쪽이나 이런 쪽은 아직 계획이 없으세요?
아, 서울에서도 이제 정식 개봉을 해서 상영을 했었고 또 그 지역 단위에서도 상영회를 이제 요청하고 있는데 어, 지방이 오히려 더 저희들은 중요하다 생각해서 왜냐하면 특히나 경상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쪽을 집중적으로 지금 홍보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아, 지방을 주로. 음. 네. 네.
그랬더니 마침 대구에서도 한번 상영했는데 그 상영의 반응이 좋으면서 다음 주에도 두 번 상영회가 조직돼 있고 또 구미, 울산 이쪽으로도 네 번 상영회가 이미 준비돼 있어요.
아, 어, 어유, 티케이에서 의외네.
예. 그리고 이제 또 광주의 황광우 작가라는 분이 시민군이라는 책을 내셨는데 같이 조인해서 책과 영화를 보고 이야기하는 시간을 네, 부산, 울산, 대구에서 또 준비하고 계시고 그렇게 해서 지금 일, 일부러라도 경상도 지역 그리고 대전, 대전 쪽에서도 좀 많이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네. 아, 아, 네. 네, 네. 우리 저희 굿모닝 충청이 이제 주로 이제 뭐 충청권 이제 이름 자체가 충청이다 보니까 우리 대전뿐만이 아니라 충북에서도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천안이라는 도시가 또 충청권에 어떻게 보면 지금은 뭐 이제 수부 도시예요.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천안 쪽도 관심을 가져주실 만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렇게 하고 이제 그 이 송암동이라는 영화 자체를 어, 많이들 보셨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 이 감독님이 이런 기록 영화를 뭐 팔 부작까지 계속 만드실 계획이 있으시다고 아, 말씀을 언뜻 하시던데, 이 일 부가 일단 송암동이다.
음, 그렇죠.
그럼 이 부가 뭐?
음, 이분은 이제 송암동으로 출발하기 하루 전에 일어났던 일을 다루는데요.
예, 예.
어, 십일 공수, 칠 공수 천삼백여 명이 송암동으로 거쳐갔는데 그 전날까지 주남마을이라는 곳에서 머물렀어요.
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청에서 도피 및 탈출을 해서 주남마을에서 머무르면서 시, 시외곽으로 이 항쟁을 조직하러 가는 시민들을 쏴서 죽이고 부상자도 데려다가 죽이고 한 사건이 있는데 그것까지는 이제 알려진 사건이 있었어요.
예, 예. 네. 네. 네, 네, 네.
근데 저희들이 제가 이제 조사위에서 조사를 <laughs> 합류하면서 이제 알아낸 사, 사실 중에 하나가 그쪽에서 시민 한 명을 데려다가 무참하게 죽였는데 죽이지, 다 죽지도 않은 상태에서 생매장을 한 사건이 있더라고요.
예. 생매장. 어.
그걸 저희들이 밝혀내서 그 소재로 해서 영화를 만듭니다. 그런데 송암동이라는 영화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송암동에서는 계엄군들의 얼굴을 안 보여줘요.
아.
어, 하나의 조직된 덩어리, 군대, 명령을 받는 조직으로만 보여줘서 어, 계엄군들의 얼굴 안 보여주고 그 중에 딱 한 명만, 제보를 한 군인 한 명만 배우를 통해서 얼굴을 보여주거든요.
예.
왜냐면 그는 예, 예, 그 그러니까 양심 고백을 한 계엄군은 얼굴이 있는, 인간의 얼굴이 있는 사람이라는 상징으로 그의 얼굴을 보여주고 나머지는 안 보여줬어요.
아, 아, 아까 보니까 좀 어둡게 처리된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다음 편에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어, 계엄군 자체에서의 서로 다른 얼굴들을 보여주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목을 검은 베레라고 정했어요. 검은 베레는 이 공수부대 군가 제목이기도 하고, 저희들이 상징적으로 예, 특전사 예비역 동지회 이름을 저희들이 검은 베레라고 지어서 음.
그렇죠. <laughs> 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새롭게 사십 년 만에 그 주남마을에서 시체가 발굴된다라는 상황을 설정으로 두고 그 시체를 찾아가다 보니 아까 말씀드린 생매장 어, 암살당한, 사살당한 시민을 찾아가는 스토리로 기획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어, 이번에 송암동을 만들 때는 저희들이 논픽션 시네마라 그래서 어, 다큐를 기반으로 해서 극으로 재구성하는 영화를 했는데, 그리고 이게 저예산으로 독립영화로 만들다 보니까 사실 알리고 싶은 게 가장 큰 목적인데 알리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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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래서 이 다음 편부터는 아예 그냥 상업 영화로 기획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약 사십 명의 배우들이 나오시는데 거기에서 어, 조연급들은 이미 여러분들이 아, 예, 아실 만한 배우님들이 확정이 됐습니다.
확정이 됐고. 예.
그래서 뭐 되게 유명한 배우님들도 예, 됐고, 주연급으로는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최민식 선생님.
이제 주연급만 확정하시면 되네요.
최민식 선배님 이거 언급하면 안 되는, 유튜브에서 처음으로 언급하는데 <laughs> 압박을 넣기 위해서라도 최민식 선배한테 시나리오는 이미 드렸어요.
<laughs>
그래서 조금 참여해 주십사 하다 하면서 저희들이 이제 투자도 유치하고 있는데, 마침 또 투자사에서 최민식 선생님 합류하면 되게 한 백억까지 투자를 하겠다 하는 분이 있으셔서 그렇게 해서 이제 개런티를 보장해드리고 제발 출연해 주십사 하면 합류해 주시면 아마 상업 영화로서 좋은 영화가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어. 제가 아까 언뜻 사전에, 촬영 전에 사전에 우리 이 감독님한테 잠깐 들어보니까요. 이 서울의 봄 이 탄이라고 보시는 게 보시면 딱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서울의 봄의 마지막 거기서 그 개혁, 어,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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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혁명군, 혁명이라고 그래야 돼? 그 저, 저 쿠데타군이 이제 기념사진 찍고 난 그 이후에 이틀 뒤의 일이잖아요.
음. 예.
그죠?
예, 예, 예.
예?
기념사진 찍는 장면에서부터 이 영화가 시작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어, 서, 예.
그래가지고 광주를 기획해서 광주항쟁, 그러니까 광주가 마치 폭도들의 도시인 양 기획해서 들어와서 사람들을 이렇게 학살하고 했던 것들을 밝혀나가는 영화입니다.
예, 예, 예. 예.
하여튼 뭐, 어, 어, 우리 이 감독님 아주 성공, 그 상업 영화도 성공을 하시고 이런 기록 영화들, 다큐 영화도 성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에, 영화는 사실은 영화를 만드는 거는 뭐 픽션을, 어, 픽션을 가지고, 픽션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논픽션을 가지고 영화를 만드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꼭 그 논픽션 영화가 이게 진실을 밝히는데 이제 어떤 역할을 하는 건 맞는데, 왜 우리가 이 진실을 밝혀야 하고 우리가 이제 알아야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 광주항쟁에 대해서 어, 그 부분을 좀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 사실 광주항쟁 하면 사십 년도 넘은 이야기니까 지쳤다, 혹은 뭐 더 이상 이야기할 게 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송암동 자체 영화, 이 영화 자체도 사실은 광주 시민들도 몰랐던 이야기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네네.
저도 처음 들어요. 응.
그래서 사실은 더 밝혀져야 할 사건들이 많아요. 그리고 광주에서는 특히나 아까 말씀드린 도청 앞 집단 발포 이외에도 시외곽에서 많은 희생자들이 있었고, 그게 도대체 왜 그렇게 일어났는지를 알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대목들이 많습니다.
네. 네. 네.
근데 마침 제가 또 조사위 조사를 하면서 밝혀낸 사실들로 그 맥락들을 <laughs> 해석할 수 있는 근거들을 많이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들을 보여줘야 되는데, 기존에는 이제 도청 앞 중심으로 하다 보면 거기에 기자들이 찍은 영상도 있고 뭐 인터뷰도 많고 하니까 그걸 다큐로도 만들 수 있었는데, 시외각은 아예 자료가 없어요.
네. 네.
왜냐하면 기자들이 시외각까지 나와가서 예, 찍을 만한 예, 여유가 없었으니까 못 찍고, 그래서 송암동, 그렇죠.
아, 아, 못 갔죠. 그 당시엔 아예. 응. 계엄군이 통제도 했어, 그때는. 그죠? 예.
그래서 송암동은 아예 사진도 없고 영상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터뷰만 가지고 다큐 영화를 만들 수 없어서 피치 못해 어떻게 보면 논픽션 시네마를 일본에 만들게 됐어요.
예. 예. 예.
근데 또 조사를 조사하다 보니 새로운 사실이 나왔어요.
예.
근데 이거는 진짜 증언자들도 거의 드물어요. 왜냐하면 목격자 이외에는 모르는 거고, 또 특히나 아까 말씀드린 검은 베레의 대원들, 공수부대의 어떤 당시의 사람들과 어, 예비역이 돼서 동지회가 돼 있는 사람들 중에 양심을 가진 사람들만 증언을 하기 때문에 극히 드문 증언을 가지고만 영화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것을 다큐멘터리로는 절대 만들 수 없잖아요.
예. 음. 음. 예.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 증언을 토대로 아예 재구성을 해서 극으로 만드는 게 가장 적나라하게 보여줄 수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새롭게 이제 영화를 만들려고 해요.
음.
근데 이것들을 굳이 이렇게라도 해서 왜 계속 만드느냐 하는 것은 뭐냐면, 광주항쟁에서 지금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행불자 수가 약 칠십팔 명, 팔십 명밖에 안 돼요.
예, 예. 음. 음. 예.
근데 저희들이 파악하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송암동에서 피난 가다가 일가족이 몰살당하면 행불자로 신고도 안 된다는 거죠.
어, 어. 네네네.
그렇게 된 행불자들이 최소 한 삼백에서 많으면 사백 명까지 있다라고 봐요.
팔십 명이라고 발표된 거 왜 그럼 삼백 명, 사백 명이라고 그러면은 뭐, 예,
네. 네네네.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 사람들을 찾아내고 추적하다 보니 저희들이 팔 부작까지 이야기할 소스가 나온 거예요.
아, 그러면 그래 이 부작이 베레, 검은 베레고
사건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베레이고 다음은 다음 다음 계속 나옵니다.
다음 계속 팔 부작까지 만드셨겠네요.
예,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은 다 저긴가요?
그래서 막,
상업 영화인가?
아, 그 다음에는 이제 서산개척단도 만들고 싶고 <laughs> 영화로 예, 그렇게 하고 싶은데요.
<laughs> 그, 아, 예,
그러니까 이렇게 만드는 이유가 뭐냐면 사실 그 사람들은 수많은 행불자들은 이름도 없이 죽어갔어요.
예,
그리고 어떻게 죽었고 내가 누군지도 알려지지 않은 상태로 구천을 떠돌고 있겠죠.
예, 예,
근데 이것을 밝혀내는 게 진실을 찾아내는 일이고 그 책임자를 처-, 처벌하는 게 정의를 실현하는 길이에요. 바로 진실과 정의가 실현이 돼야만 이 죽은 자들의 영혼을 편안하게 잠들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가장 근간에서 저희들이 이런 영화를 계속 만들어야 되는 이유고요. 또 그 전에 광주 항쟁하면 단순히 도청에서 시민들이 데모하다가 총 맞아 죽었다네. 그렇게 해서 뭐 정치적으로 전두환이 정권 잡으려고 죽였다네 정도만 알고 있었으나 그렇지 않아요.
네, 예,
팔 부작을 총괄해서 보시면 이들이 권력을 쟁취하기 위해서 얼마나 수많은 예, 기획을 했고 아주 치밀하게 준비했고 그리고 현재 진행형으로도 이 권력자들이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고 그 그걸로 모은 불법 자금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현재의 정치 세력과 결탁해서 계속해서 왜곡 세력을 만들고 또 수구 세력들을 이용해서 정치적으로 활동하고 있다는 것까지 파악할 수 있어요.
예. 얼마나 기획, 기획을 했는지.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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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걸 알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영화로 만들려고 합니다.
예.